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압에 관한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오호라 느보여 그가 유린당하였도다. 기랴다임이 수치를 당하여 점령되었고 미스갑이 수치를 당하여 파괴되었으니 모압의 찬송 소리가 없어졌도다. 헤스본에서 무리가 그를 해하려고 악을 도모하고 이르기를 와서 그를 끊어서 나라를 이루지 못하게 하자 하는도다. 만멘이여 너도 조용하게 되리니 칼이 너를 뒤쫓아가리라. 호로나임에서 부르짖는 소리여 황폐와 큰 파멸이로다. 모압이 멸망을 당하여 그 어린이들의 부르짖음이 들리는도다. 그들이 루힛 언덕으로 올라가면서 울고 호로나임 내리막길에서 파멸의 고통스러운 울부짖음을 듣는도다. 그랬습니다. 모압의 중심 도시들이 이제 수치를 당하고 파괴되고 참패로 인해서 고통 가운데 울부짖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압 땅에는 모압 사람들이 의지할 것이 아무것도 없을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도망하여 네 생명을 구원하여 광야의 노간주 나무 같이 될지어다. 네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되어 갈 것이라. 파멸하는 자가 각 성읍에 이를 것인즉 한 성읍도 면하지 못할 것이며 골짜기가 멸망하였으며 평지는 파멸되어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리로다. 그랬습니다. 모압은 자신의 힘을 과신하고 어, 또 우상을 숭배하기 때문에 망하게 될 것인데, 어, 모압의 신 그모스는 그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압의 날개를 주어 날아 피하게 하라. 그 성읍들이 황폐하여 거기에 사는 자가 없으리로다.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하는 자도 저주를 받을 것이로다. 그랬습니다.
모압을 파괴하는 자는 여호와의 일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모압이 전멸할 때까지 그 일을 멈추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찢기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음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하고 그 병들을 부수리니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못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 하느냐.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모압이 황폐하였도다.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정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모압의 재난이 가까웠고 그 고난이 속히 닥치리로다. 그의 사면에 있는 모든 자여, 그의 이름을 아는 모든 자여, 그를 위로하여 말하기를 어찌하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러졌는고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모압은 포도주를 만들 때 포도주가 숙성할 때까지 이 통 저 통으로 옮기지 않는 것처럼 화평을 유지하면서 포로 생활을 경험하지 않았었지만 그런 화평이 깨어질 것이며 그들도 파괴되고 포로 생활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자랑스러웠던 모압이 이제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탄식의 대상이 될 것인데 결국 모압은 정치적이고 종교적인 이유로 몰락하게 될 것임을 밝히고 있는 말씀입니다. 디본에 사는 딸아 네 영화에서 내려와 메마른 데 앉으라. 모압을 파멸하는 자가 올라와서 너를 쳐서 네 요새를 깨뜨렸음이로다. 아로엘에 사는 여인이여 길 곁에 서서 지키며 도망하는 자와 피하는 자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을지어다. 모압이 패하여 수치를 받나니 너희는 울면서 부르짖으며 아르논 가에서 이르기를 모압이 황폐하였다 할지어다. 심판이 평지에 이르렀나니 곧 홀론과 야사와 메바앗과 디본과 느보와 벳디블라다임과 기랴다임과 벳가물과 벳므온과 그리옷과 보스라와 모압 땅 원근 모든 성읍이로다. 모압의 뿔이 잘렸고 그 팔이 부러졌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랬습니다.
결국 모압이 몰락하게 된 것은 그들의 교만 때문이라 말씀합니다. 모압의 영광이 땅에 떨어지고 그들에게 심판이 임한 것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교만 때문이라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압처럼 아무 어려움 없이 잘 나간다고 좋아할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교만하고 우상 숭배에 빠져있는 민족은, 개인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을 열심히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압에 대한 신탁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도 적실한 교훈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화평하고 잘 나갔던 모압이지만 그들의 교만과 우상 숭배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심판받게 됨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없는 평안을 자랑하고 자신의 힘과 능력을 의지할 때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해 주셨사오니 오늘 겸손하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며 하나님이 맡겨주신 여호와의 일을 충실하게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업적과 우리의 보물을 자랑하고 의지하는 마음, 우상 숭배하는 마음 우리 안에서 깨끗하게 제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그 사명을 충실하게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